지난 주간에, 이번 주간에 월요일부터 계속 오늘 이 말씀을 이렇게 묵상하고 마음으로 정하고, 옛날에 아주 우리 청년 시절에 불렀던 그 찬송 하나가 있어요. 예, 제가 이 찬송을 그렇게 불러 흥얼거렸더니 우리 집사람이 뭐해? 그래서, 예, 그런 옛날 찬송 중에 이런 거 있어요. 너는 무엇을 보았길래 그렇게도 놀라느냐. 이런 거 들어보신 적 있어요? 너는 무슨 소리 들었길래? 몰라요? 그런 찬양이 있어요. 너는 무슨 소리 들었길래 그렇게도 놀라느냐. 너는 무슨 뭐 이런 얘기, 이런 찬송이 있어요. 욥이 도대체 변한 이유가 뭘까를 이렇게 묵상하다가 도대체 뭘 봤길래, 뭘 들었길래, 무슨 일이 있었길래 욥이 그렇게 변할 수 있었을까? 흔히 우리 그런 말 하잖아요. 사람은 안 변한다고. 그죠? 맞나요? 동의하시나요? 예, 사람은 안 변해요? 예, 도대체 무슨 말을 어떻게 대답을 해야 될지, 그죠? 상식적으로 대답을 해야 될지, 믿음으로 대답해야 될지 분간이 잘 안 가잖아요. 일반적으로 우리가 그렇게 얘기하잖아요. 사람 안 변한다고. 그런데 기질은 변하지 않습니다. 그러나 성품은 변하죠. 예, 기질은 워낙에 사람에게 주어진 그 기질이라는 것이 있어서 그 기질이 변화되어진, 언젠가 한번 제가 뭐 새벽 기도나 특별 새벽 기도나 혹은 수요일 성경 강의할 때 사람이 어떤 기질의 사람들이 어떻게 변화하는가에 대한 공부를 좀 한번 하려고 하는데, 기질은 잘 변하지 않습니다. 그러나 기질적인 약점이 강점으로 바뀌어지는 일들은 일어나요. 근데 성품은 변해요. 욥이 가지고 있던 한계가 뭐였을까? 극단적인 자기의 삶의 영역에 가보지 않았다는 거예요. 대부분의 사람들이 이 극단적인 삶의 자리에 가본 적이 별로 없어요. 왜? 그 극단적인 삶의 자리에 가려고 하지 않기 때문에 그래요. 그래서 하나님이 때로는 강제로 그 사람을 극단적인 자리로 끌고 가셔요.
그 중에 가장 많이 사용하는 방법 중에 하나가 시련이죠. 시험이고 어려움이에요. 그 어려움에 가면 본성이 나오잖아요. 그죠? 욥이 자기가 병들었을 때까지만 해도 <clears throat> 부인이 하나님 욕하고 저주하고 하나님으로부터 떠나라 이렇게 이야기할 때도 주신 분도 하나님이시고 찾아가시는 분도 하나님이시니까 내가 어찌 그럴 수 있느냐 하고 점잖게 대답을 했어요. 아직 그 극단적인 자리에 가본 적이 없는 거죠. 그런데 친구들이 와서 막 놀리고 친구들이 와서 조롱하고 말도 안 되는 얘기하고 하니까 드디어 욥의 인내력의 한계가 떠오르기 시작하고 욥이 할 말 안 할 말 막 다 하게 되죠. 자기 생일도 저주하고 또 하나님이 창조한 그 창조의 지혜, 또 창조의 권능 이런 것들에 대해서 무시하는 발언들을 하고 창조 질서를 깨뜨리고 자기가 하나님보다 더 나은 사람인 것처럼 그런 극단적인 발언을 하게 돼요. 자, 이 극단적인 발언을 하게 되는 이유가 뭘까요? 그건 그 사람이 한계점에 도달했다는 거예요. 어떻게 생각하면 그 한계점에 도달하는 일을 가본 적이 없는 사람하고 인생을 얘기하면 참 피곤해요. 왜? 아직 잘 모르는 게 너무 많거든요. 우리가 흔히 심리학이나 그 가정 치유하는 분들이 이런 얘기 많이 하거든요. 극단적인 울음, 극단적인 웃음, 그건 동일하다고. 왜냐하면 아주 정말 그 자기 서름에 울고 좌절해서 울고 울어본 사람은 그만큼의 한계의 웃음을 발견하게 되죠. 그런데 욥은 그랬던 경험이 없어요. 그냥 잘났고 재산 많고 하루하루 예배를 드리면 하나님이 우리를 잘 보살펴 주실 것이다. 이런 정도의 믿음으로 살아왔던 거예요. 그런데 그 믿음으로는 그가 하나님의 나라를 만드는 일에는 쓰여지지 못해요. 왜? 자기밖에 모르기 때문에.
자기중심적이기 때문에. 그래서 하나님이 우리들의 삶 가운데 시련이라고 하는 것을 주시죠. 자, 욥이 하나님과 대면하여 보는 시간이 욥기 38장부터 나오거든요. 욥기 38장에 하나님 구름 가운데서 쭉 오셔서 욥에게 폭풍 같은 질문을 막 던집니다. 네가 바다 끝에 가봤느냐? 창조하던 날 네가 있었느냐? 네가 산의 뿌리를 보았느냐? 뭐 등등등등 계속해서 질문을 막 합니다. 그런데 욥이 그 이야기를 들으면서 내려진 결론이 40장 4절에 뭐라고 얘기하냐면 이렇게 얘기해요. 보소서, 나는 비천하오니 무엇이라 주께 대답하리이까? 손으로 내 입을 가릴 뿐이로소이다. 하나님 앞에 할 말이 없습니다. 이렇게 얘기해요. 이런 거 아세요? 나보다 너무 커서 범접하기 어려운 사람 앞에 가면 뭐예요? 네, 그 잘하던 잘난 척도 못해요. 왜? 너무 커서, 너무 대단해서. 그런데 하물며 하나님 앞에 서면 어떤 일들이 일어날까요? 하나님이 우리에게 끊임없이 질문을 퍼부어 준 거, 하나님 우리를 공격하기 위해서 그런 게 아니라 깨닫고 나서 보니까 나는 하나님이 정말 대단한 분이라는 사실을 모르고 있었다는 거예요. 창세기 1장 1절은 네 가지 단어로 되어 있어요. 태초에 하나님이 천지를 창조하신. 근데 이 네 가지가 다 손으로 만질 수도 없고 볼 수도 없고 측량할 수도 없는 단어들이에요. 하나님, 천지, 창조, 네, 태초. 어느 것도 우리가 손으로 만질 수도 없고 설명할 수도 없고 계산할 수도 없는 그런 것들이에요. 그것을 하나님이 우리 가운데 들어오게 하셔서 어떻게 해요? 우리들의 삶의 자리를 만들어 주신 거예요. 그렇다면 이 커다란 그 질서 안에 내가 들어가게 하셨다면 하나님이 그것을 운행하시는 것도 그것을 이끌어 가시는 것도 하나님의 손 안에 있다는 사실을 우리가 알 수 있을까요? 그렇잖아요. 하나님의 운행하시는 법칙이 있어요. 하나님이 그 운행하시는 법칙대로 움직여져야 되는데 그렇게 하지 않으면 병들고, 그렇게 하지 않으면 좌절하고, 그렇게 않으면 슬퍼하고 기쁨을 잃어버리고 이런 일들이 일어나게 되어지는 거죠.
자그마한 일에도 분을 내고 미워하고 원수 맺고 이런 일들이 일어나게 되는 거예요. 왜? 하나님의 창조 질서, 하나님의 마음을 모르기 때문에 그래요. 오늘 우리가 하나님을 경험한 적이 없다면, 경험한 적이 없는 것 때문에 우리가 굉장히 옹졸하게 그리고 굉장히 좁은 마음을 가지고 살게 된다는 거예요. 하나님께 여전히 하나님 도대체 왜 이러십니까? 이렇게 하고 막 따지는 분들 죄송하지만 하나님의 창조의 권능, 하나님의 창조의 지혜를 인정하지 않는 사람들. 40장 4절에 욥이 그렇게 대답했는데 이어서 하나님이 그만했느냐? 아니요. 그 다음부터 또 얘기하셔요. 이건 뭘 얘기하냐면 욥이 내가 하나님보다 더 뛰어나다라고 친구들한테 이야기하면서 자기 의를 강조하면서 얘기했던 것들을 슬쩍 꼬집어서 창조 질서조차도 하나님의 손 안에 있다는 것. 다시 얘기하면 하나님이 창조를 이끌어가는 주체이고 나는 피조물이라는 사실을 다시 원위치시켜줘요. 사람들이 생각할 때 뭐라고 생각하냐면 내가 창조자고 하나님이 피조물인 것처럼 생각하고 내가 주권을 쥐고 있는 것처럼 생각하고 살아가는 일들에 대해서 하나님이 오늘 우리에게 걱정하신다는 거예요. 죄 중에 가장 큰 죄가 뭔지 아세요? 하나님을 인정하지 않는 거예요. 하나님을 모르는 거예요. 하나님을 모르는 어떤 일이 일어나냐면 세상이 내 중심으로 돌아가길 원하고 내가 이 세상의 지혜자 중에 가장 뛰어난 사람이라고 생각하고 이런 일들 때문에 하나님의 질서를 계속 깨뜨리죠. 하나님은 이타적 존재가 되어져서 사람들이 자유롭게 활동할 수 있도록 다 내어주는 반면에 사람은 다 끌어당기죠. 그죠? 다 끌어당기면 어떻게 되겠어요? 결국은 이 세상은 이합집산으로 파멸되어지고 만다는 거예요. 그런 일들을 욥기 41장까지 다 보여주고 나니까 욥이 그제서야 하나님 앞에 뭐라고 얘기해요? 2절에 보면 하나님 제가 잘못했습니다. 주께서는 못하실 일이 없고 무슨 계획이든지 못 이루실 것이 없는 줄 아니 이제 내가 주님 앞에 죄를 고백합니다 라고 이야기합니다. 여러분들 이게 신앙생활의 시작이에요. 하나님이 이 일의 주인이십니다. 이 일의 주관자이십니다 하고 진정으로 내 마음의 것들을 내려놓는 거죠.
이게 되어지지 않으면 우리가 계속해서 욥기 3장 이후 37장까지 경론하고 토론하고 그리고 세우는 일들을 하게 돼요. 욥이 이런 일들을 하고 난 다음에 뭐라고 얘기하냐면, 제가 이제까지는 하나님의 역사를 귀로만 들었었는데 이제는 내가 눈으로 주를 보나이다. 5절에 보면 이렇게 얘기해요. 네. 5절을 찾고 있는, 내가 주께 대하여 귀로 듣기만 하였사오나 이제는 눈으로 주를 배움나이다. 그죠? 여러분들 하나님에 대해서 들었잖아요. 하나님을 눈으로 보신 적이 있으신가요? 하나님을 경험하신 적이 있으신가요? 네. 저는 가끔 이런 생각을 하게 돼요. 설교가 도대체 무슨 의미가 있을까? 우리가 소위 은혜 받았다, 감동받았다, 그게 어떤 때는 그냥 정보만, 새로운 이야기를 들은 것을 가지고 은혜 받았다고 생각하고, 그리고 예배당을 나가는 순간 다 잊어버리잖아요. 그죠? 제가 가끔 짓궂게 성경 공부할 때 지난주 설교 제목이 뭐였어요? 아무도 몰라. 심지어 본문이 뭐였어요? 아무도 몰라. 근데 더 중요한 건 가끔은 나도 몰라. 얼마나 심각해요. 아니 도대체 이런 설교를 왜 하는 거야? 이런 의문이 들 때가 있었어요. 그런데 중요한 건 뭐냐면 하나님의 마음이 전달되어졌을 때 내 생각에 부딪혀서 그 생각이 내 마음의 변화를 이끌어내면 내가 원하는 것이 달라지고, 원하는 것이 달라지면 내 삶이 달라지더라고요. 이해되세요? 내가 정보에 대해서 정보를 듣는 게 아니라 하나님의 마음을 듣는 거예요. 하나님의 마음을 들은 것 때문에 내 마음에 감동이 왔어. 이 감동이 온 것 때문에 내가 원하는 게 바뀌어지는 거예요. 아, 전에는 내가 내 욕심을 차렸는데 이제 하나님의 관심에 내 관심을 얹고 내가 원하는 것을 구하다 보니까 내 삶이 달라져요. 어쩌면 사람은 자기의 원하는 것이 그 사람의 인격이고 그 사람의 삶이에요.
여러분들이 원하는 만큼이 그게 내 인격이고 내 성품이에요. 근데 그걸 뭘 누가 결정하느냐고요? 내 마음이 결정하고 그 마음을 흔드는 것이 살아있는 하나님의 말씀이에요. 욥은 그동안 살아있는 하나님의 말씀을 들은 게 아니라 그냥 하나님에 대해서 하나님에 관해서 들은 거예요. About God 한 거예요. 그런데 욥이 욥기 38장 이후에 하나님을 대면하여 본 거죠. 하나님에 관해서 들은 게 아니라 하나님을 대면해서 본. 그 어떤 변화가 일어났냐면 하나님에 대해서 듣고 알고 나니까 내가 전에는 하나님이 이렇게 해줬으면 좋겠어 라고 생각하는 율법으로 생각했는데 이제는 하나님의 하시는 일을 내가 받아들일 수 있기 때문에 순종하게 되어져요. 순종은 강요해도 되는 게 아니라 내가 마음으로부터 우러나오면 하지 말라고 해도 해요. 시켜서 하는 게 아니라 하나님이 내 마음에 감동을 집어넣어줘서 그 일을 하는 거예요. 여러분들 이런 때 없어요? 네. 제가 처음에 횡성에 목회를 나가서 진짜 우연히 의도하지 않았는데 우리 권사님 집 옆이 길가에 우리 권사님 집이 있었어요. 의도하지 않았는데 그 권사님이 마침 우리 교회 다른 권사님하고 전화하는 내용을 제가 들었어요. 왜냐하면 그분이 이제 어르신이라 귀가 잘 안 들리니까 목소리가 되게 컸어. 근데 전화하는데 내가 듣지 말아야 되는데 들었어요. 아마 절기 때 가까운 때였던가 봐. 그러면서 권사님한테 뭐라고 질문, 뭐 예를 들어서 그분이 김 권사면, 김 권사 이번에 맥주감사헌금 얼마 할 거야? 이렇게 물어보는 거예요. 그거 왜 물어봐? 제가 막 충격을 받았어요. 그랬더니 그래? 그렇게 많이 해? 뭐 이런 얘기가 오고 갔어요. 제가 막 두렵고 떨려서 도망갔어요. 근데 아니, 이게 정말 정상적인 방법일까? 헌금은요, 하나님이 나에게 감동을 주신 대로 하는 거잖아. 감동이 안 오면 안 해도 돼요. 근데 하나님이 내 마음속에 어떤 감동이 주어졌을 때 내가 하나님, 난 그것을 할 수 없는데요. 나는 그것을 할 만한 능력이 되지 않는데요. 글쎄요.
그거는 내가 창조주이고 하나님이 피조물인 것처럼 생각하는 거예요. 아니요. 하나님이 창조주이고 나는 피조물이에요. 하나님이 내 마음속에 감동을 주셔서 원하는 것을 가지게 하셨다면 하나님이 그 원하는 것을 가지고 기도할 때 하나님이 그것에 대해서 들으실까요? 당연히 듣지요. 그게 내가 전에는 귀로 듣기만 해서 하나님에 대해서 율법적으로 생각하고 하나님의 율법대로 따라간 것으로 생각했는데, 하나님이 내 안에 감동을 주시면 어떤 일들이 일어나냐면 내가 그냥 아유 하나님이 하시니까 하나님이 하는 일들이니까 내가 순종하는 거예요. 헌금 얘기를 하니까 좀 표정들이 다 어두워져서 살짝 얘기를 바꾸겠어요. 예를 들어 내가 누구인가 좀 이분을 도와주고 싶어. 도와주고 싶은데 나는 고민스러운 거야. 이거 쓰고 나면 당장 내일 우리 아들 용돈도 줄 돈이 없고 저저저고 막 이러면서 고민해요. 근데 놀라운 건요, 그 일에 대해서 순종하고 나면 그 다음날 아들 용돈 주는 일이 왠지 모르게 어디선지 뭔가 생겨서 용돈을 주게 되거나 아니면 아들이 엄마 용돈 필요 없어 뭐 이런 과감한 얘기도 나오기도 하고 그래요. 누가 그 일의 주인공일까요? 내가? 아니요. 하나님이 주인공. 하나님이 이 세계를 움직이고 있는 질서의 하나님인 걸 내가 알기 때문에 내가 아는 걸 뭐예요? 내가 전에는 그냥 정보로 귀로 들었어요. 그런데 뭘로 보는 거예요? 눈으로 보는 거예요. 하나님이 하시는 일들을 내가 눈으로. 그러면서 나타나는 바로 다음의 현상이 뭐겠어요? 다음 현상이 6절에 보면 내가 티끌 가운데서 재 가운데서 하나님 앞에 회개합니다. 하나님, 내가 작은 자이고 내가 정말 아무것도 아닌 자라는 사실을 알게 되는 거죠. 근데 욥만 그렇게 되면 이게 뭔 일이야? 근데요, 정말 놀라운 건요, 욥이 그렇게 변하고 변하는 그 시점에 아마 비슷한 시점에 하나님이 세 사람을 찾아가요. 엘리바스, 빌닷, 소발을 찾아가셔서 7절에 보면 뭐라고 얘기하냐면, 너희들이 그렇게 말한 거 틀렸어. 욥이 맞아. 그러면서 욥에게 번제물을 들고 들어가서 욥에게 그 제사를 욥과 더불어 드리게 해요. 왜 그래요? 굉장히 중요한 말씀이 8절에 이렇게 나옵니다. 그런즉 너희는 수소 일곱과 숫양 일곱을 가지고 내 종 욥에게 가서 너희를 위하여 번제를 드리라. 내 종 욥이 너희를 위하여 기도할 것이죠.
누가 기도하느냐면요, 한번 기도는 따라 해봐요. 기도는 먼저 하나님을 아는 사람이 하는 것. 예. 누가 기도한다고요? 하나님을 먼저 아는 사람이 하는 거예요. 중보기도는 누가 하느냐면요, 하나님을 아는 사람이 하는 거예요. 하나님의 은혜를 아는 사람이 그 영혼을, 그래서 우리가 부르는 그 찬양 중에 당신이 지쳐서 기도할 수 없고 눈물이 빗물처럼 흘러내릴 때 누가 기도한다고요? 누군가 날 위해서 기도하는데 그 누군가가 누구냐면 하나님의 능력을 아는 사람이 나를 위해서 기도해주고 나를 일으켜 세워주는 거예요. 내가 누군가를 위해서 기도할 수 있는 사람이라면 여러분들 힘 있는 사람인 줄로 믿습니다. 능력 있는 사람인 줄로 믿습니다. 기도 받아야 될 대상은 내가 아직도 부족하고 섬김을 받아야 될 대상이지만, 내가 기도하는 사람은, 내가 기도로 후원하는 사람은, 기도로 돕는 사람은 능력이 있는 분들인 줄로 믿습니다. 하나님이 우리에게 분명한 것, 그것에 대해서 명확하게 보여주시는데, 사람에게 그 엘리바스와 빌닷과 소발에게 가서 한 이야기를 욥이 알았을까요? 몰랐을까요? 몰랐지요. 그들이 찾아와서 욥에게 번제를 같이 드리고자 할 때, 욥이 이미 기도가 시작되어졌을 때 그런 일들이 일어나게 되어졌다는 거예요. 하나님은 나에게만 관여하시는 것이 아니라 이 일을 위해서 이 사람에게도 저 사람에게도 찾아가셔서 그 일을 주관하시고 일하시고 그 일들을 풀어가신다는 거예요. 그래서 하나님과 나와의 관계가 연결되어지고 나면 나와 내 이웃과의 관계가 연결되어지고 하나님의 축복된 역사가 열려가게 하시는 줄로 믿습니다. 10절에 보면 우리가 굉장히 좋아하는 말씀이죠. 10절. 욥이 그의 친구들 위하여 기도할 때, 뭐 할 때요? 기도할 때. 잘 들으셔야 돼요. 여호와께서 욥의 곤경을 돌이키시고 여호와께서 욥에게 이전 모든 소유보다 갑절이나 주신지라. 뭐 할 때요? 네, 기도할 때. 누구를 위해서? 네, 좀 더 정확하게 얘기하면 나를 핍박하고 조롱하고 힘들게 하고 나를 넘어뜨리려고 그렇게 애를 썼던 그 친구들을 위해서 기도하고 화해하고 용서할 때 하나님의 역사가 일어나. 이와 비슷한 말씀이 마태복음 6장 33절에 나오죠. 먼저 그의 나라와 그의 의를 구하라. 그리하면 너에게 이 모든 것을 더하시리라. 하나님의 의도가 뭔지를 알고 내가 그것에 대해서 순종하면 하나님이 그 일들을 내가 순종한 것 때문에 다른 것까지도 풀어주시는 거예요. 놀라운 것은 내가 하나님의 말씀에 순종하면 내가 그 일에 대해서 관심하고 기대하고 소원했던 일들을 하나님이 누구보다 더 잘 아시기 때문에 그것들에 채워주시는 거예요. 우리가 잘 아는 찬양 가운데 이런 찬양이 있어요. 주님 내 길 예비하시니 여호와 이레. 이런 찬양 아시죠? 예, 이 찬양의 가사에 보면 주님이 우리를 위해서 준비하고 계시고요. 주님이 우리를 치료하시기 위해, 주님이 우리를 승리하게 하시고, 제발 철야예배 오실 때 꿀 드시고 오시지 마시고 정말 눈치껏 아멘 좀 했으면 참 좋겠다 이런 생각이 제가 굉장히 졸고 있게 만드는 것 같은 생각이, 이런 찬양이 있잖아요. 그죠? 예. 거기 보면 주님 내게 평화 주시니 여호와 샬롬이 되는 거예요. 샬롬이라는 것은 하나님과 나와의 관계가 풀어지고 나와 내 이웃과의 관계가 풀어지면 준비하시는 것들이 보이고 승리하게 하시는 것들이 보이고 치료하시는 것들이 보이고, 그리고 내 마음속에 평화가 임하고 찬양과 기쁨의 감사의 축제가 우리 안에 일어나게 되는 줄로 믿습니다. 우리 그 찬양 한번 해볼까요?